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7일 주요 뉴스입니다. 당진시의 프리지아가 노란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봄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역 농산물 구매와 장학금 전달에 적극 나서고 있는 현대제철이 지역사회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홍장 시장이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해 34대 중점과제를 추진했습니다. 당진시 세계체육단체가 통합을 알리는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4월 9일부터 10일까지 나흘간 열리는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에 쓰일 줄다리기 줄제작이 진행됐습니다. 불경기에 그나마 위안거리가 되었던 것이 휘발유 값이었는데 다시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의 항마 물동량이 인천을 뛰어넘어 전국 4위에 올랐습니다. 농촌 지역에서 증가하고 있는 쓰레기 소각 문제에 대해 소방당국이 소각 행위를 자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뉴스 신지입니다. 프리지아는 봄의 전령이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꽃인데요. 아직 추위가 남아있지만 프리지아로 인한 봄의 향기는 가득합니다. 프리지아가 노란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봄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 향긋함이 가득한 당진시의 프리지아 농가의 모습 전해드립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겨울철 유망작목으로 각광받고 있는 프리지아 농가에 와 있습니다. 면천면 원동리에 위치한 원예농장. 소박하면서도 아름다운 프리지아가 매력적인 자태를 뽐내며 봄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원앙농장의 규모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저희 원앙농장은 하우스 1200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1200평에서 프리지아와 국화를 겸해서 두 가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열등이 보이는데요. 이거 열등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 등은 지금 우리 하우스 실정이 여기가 꽈리고추 농사를 짓던 데라 지중 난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 보일러 호스 지중 난방 가지고는 여기 10도를 올리질 못해서 보강을 열등을 더 보강한 겁니다. 예.
농가를 운영하시면서 혹시 뭐 부족한 점이나 애로사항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예, 그렇죠. 지금 꽈리고추 심던 지중난방으로 여기 열을 못 올려서 지금 이 꽃도 시기가 좀 늦어지고 보광등까지 키거든요, 열등을. 그래서 여기를 전기 온풍기나 이런 걸로 교체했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이렇듯 프리지아의 재배 환경은 열악하지만 입학과 졸업 시즌에 가장 인기가 많은 대표적인 꽃이며 일본에도 수출되는 등 외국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현대제철이 당진쌀 8,001톤을 사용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0kg 쌀 한 포대가 5만 원이 넘는 것을 감안하면 8,000톤은 200억 원을 훌쩍 넘는 금액인데요. 이러한 지역 농산물 구매와 장학금 전달에도 적극 나서고 있는 현대제철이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난 2006년부터 14년 말까지 현대제철이 사용한 당진 원산지의 쌀 누적 사용량은 8,001톤으로 집계됐습니다. 쌀 소비가 대규모로 이뤄지고 있는 것은 당진제철소뿐만 아니라 현대제철 인천공장과 현대자동차, 로템 등 타 지역 공장과 계열사들이 적극 참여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쌀뿐만 아니라 지역 농산물인 감자와 양파, 꽈리고추 구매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제철 1팀 1촌 장학회가 9개 마을 인재 양성 장학금 지원 사업의 일환인 장학금을 전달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1팀 1촌 장학회는 가곡 1, 2외 8개 마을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보다 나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자 장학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현대제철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환경을 생각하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해 지역사회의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김홍장 시장이 최근 주머니 사정이 열악해진 서민들의 경제 사정을 감안하고 시정 차원에서 대책을 강구에 나섰습니다. 서민 경제 활성화를 위함인데요. 34대 중점 과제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지속적인 경기 침체와 저성장 기조로 서민들의 경제 사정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당진시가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한 34대 중점 과제를 추진하기로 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34대 중점 과제는 서민경제 희망창구 운영과 취약계층 취업지원 전담창구 개설, 노인 일자리 창출 확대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당진시는 앞으로 서민경제 활성화 대책 추진사항의 모니터링을 위해 매 분기별 중점과제 추진 상황을 보고하는 한편 지역 소비 실천을 위한 범시민 캠페인과 경제 살리기 토론회도 개최할 계획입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당진시 체육회와 당진시 생활체육회, 당진시 장애인체육회가 세계체육단체의 통합을 알리는 당진시 체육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당진시 세계체육단체의 출범식에서 고문위촉과 상임부회장을 선출하는 등 당진시 체육회의 힘찬 출발을 다졌습니다. 세계체육단체가 출범함에 따라 단체 운영의 효율성 제고와 함께 체육 발전을 위한 환경이 조성되는 등 당진시 체육의 발전에 더욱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이재선 상임부회장이 다시 한번 부회장을 맡게 됐으며 당진시 체육회는 단체 통합을 통해 운영비 예산을 절감하고 장애인 체육활동과 생활체육의 연계를 통해 우수한 체육 인재를 양성할 수 있도록 위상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당진시 체육회는 올해 당진시 개최가 확정된 충청남도 생활체육대회를 비롯해 각종 대회 개최와 선수 육성, 체육활동 저변 확대에 나설 계획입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제75호인 기지시 줄다리기가 오는 4월 축제를 앞두고 줄 제작에 돌입했습니다. 수천 명의 주민이 참여하는 행사가 되면서 줄이 자주 끊어져 어촌에 닷줄 만드는 방식을 도입해 세 줄고기로 무게 40톤가량의 강한 줄을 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4월 9일부터 12일까지 나흘간 열리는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에 쓰일 줄다리기 줄 제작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제작되는 줄은 길이 200m에 직경 1m, 무게 40톤의 줄로 큰 줄 제작에 필요한 잔줄고기를 시작으로 일반 관광객도 참여가 가능한 곁줄 제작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또한 참나무로 만든 줄틀이 트지 않고 강해지도록 개흙이 있는 못에 보관한 후 줄 제작 때만 사용하는 과학적인 방법을 고안하기도 하는 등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발전을 거듭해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불경기 속에 계속 떨어진 휘발유 값이 그나마 위안거리였는데요. 이 휘발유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그나마 가격이 저렴한 당진 내 주유소 중에는 우강면의 한 주유소로 가격이 1,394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오다솜 기자입니다.
설 연휴 전 충남 지역을 포함해 전국 100여 개가 넘던 1,200원대 주유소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국제유가가 상승하면서 국내 정유사가 공급가를 인상하고 주유소는 소비자가 올리는 가격 인상 행진이 시작된 것입니다. 1,200원대 주유소는 지난달 중순 충북 음성에서 처음 등장했습니다. 이후 계속 증가해 이달 초에는 130여 개까지 늘었습니다. 하지만 국제유가가 오르면서 이제는 1,300원대 주유소마저 찾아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나마 가격이 저렴한 당진 내 주유소 중에는 우강면의 현대오일뱅크로 1,394원, 송악읍의 SK주유소가 1,399원, 순성면의 숭성농협주유소가 1,410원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석유공사에 따르면 전국 12,000여 개 주유소 중 이달 초만 해도 1,300원대가 7,300여 개가 있었지만 오늘은 1,400여 개로 줄었습니다. JIB 뉴스 오다솜입니다.
충남의 항만 물동량이 인천을 뛰어넘어 전국 4위에 올랐습니다. 당진항의 경우 5년 만에 무려 4배 이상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자세한 소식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남의 항만 물동량은 5위에서 지난해 4위로 한 단계 올라섰습니다.
충청남도 관계자는 지난해 충청남도 내 항만 물동량은 전국 14억 1,143만 톤의 10.8% 수준이라며 1억 4,990만 톤을 처리한 인천을 처음으로 앞질러 전국 4위에 올라섰다고 밝혔습니다. 충남은 지난 2009년 1억 36만 톤을 처리해 1억 톤을 넘긴 뒤 5년 동안 연평균 10%가량이 늘었습니다. 항만별로는 대산항이 7,290만 톤을 처리해 가장 많았고, 항만별로는 대산항이 7,290만 톤을 처리해 가장 많았고, 당진항이 5,311만 톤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당진항은 지난 2009년 이후 5년 만에 425%가 급증한 것입니다. 한편 당진시 관계자는 32개 부두를 오는 2020년까지 42개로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IB 뉴스 오다솜입니다.
농촌 지역에서 논과 밭두렁 태우기와 쓰레기 소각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소방당국이 소각 행위를 자제해 줄 것과 부득이 소각이 필요한 경우 관할 행정기관이나 소방서에 사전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오다솜 기자입니다.
건조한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논밭두렁 태우기와 쓰레기 소각이 늘고 있어 소방당국은 화재 발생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소방서에 따르면 올해 충남에 지난 1월부터 현재까지 총 316건의 화재 중 쓰레기 소각 등으로 인한 화재는 46건, 논 밭두렁 태우기로 인한 산불 번짐은 33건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당진 소방서는 소방 차량을 이용한 산불 예방 홍보 방송을 강화하고 불놓기 허가 대상 및 공동소각 지역에 대한 소방력 지원을 실시하는 등 봄철 산불 예방 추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소방서 관계자는 농업부산물에 대한 소각 행위를 자제해 줄 것과 부득이 소각이 필요한 경우에는 관할 행정기관의 허가 및 당진 소방서에 사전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JIB 뉴스 오다솜입니다.
계속해서 충남 지역 단신뉴스 짚어보겠습니다. 충남도가 사각지대에 있는 장애인의 인권보호를 위해 희망나눔 결연사업을 확대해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도에 따르면 희망나눔 결연사업은 제2차 장애인 복지발전 5개년 계획에 따라 지난 2013년부터 추진된 사업으로 지난해 말 기준 보호대상자 402명과 결연 참여자 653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도는 희망나눔 결연사업에 따라 보호 대상자에게 말벗 서비스와 청소 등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서산시가 시민들에게 신뢰받는 청렴한 공직풍토 조성을 위해 반부패 청렴시책을 중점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반부패 추진기획단을 운영해 추진체계를 확립하고 자율적 내부 통제 시스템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자기진단 제도와 실시간 청렴도 조사 시스템 등을 운영해 내부 통제를 강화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태안군이 노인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에 나섰습니다. 보건의료원은 빈곤과 고령, 질병 등 건강 위험 가능성이 큰 노인계층의 건강격차 해소를 위해 각 경로당을 돌며 찾아가는 건강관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진 내용으로는 혈압과 혈당 기초검진, 치매 조기검진과 우울증 검진 등으로 보다 효과적인 건강관리를 위해 구체적이고 실생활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사항을 중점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봄을 앞두고 요즘 서산시의 한 농가에서는 봄꽃 수확이 한창입니다. 최근 졸업 시즌에 맞춰 프리지어 출하와 요즘은 캥거루꽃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끝이 뭉툭한 자루 모양의 보드라운 잔털이 나 있는 모습이 마치 캥거루의 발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캥거루 꽃은 꽃이 없어서 팔지 못할 정도로 도시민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홍성교육지원청이 특수교육 대상 학생 선정과 치료지원 대상자 선정을 위한 특수교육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특수교육 운영위원회에서 진행된 심의를 통해 선정된 아이들은 개인의 특성에 따른 특수교육과 진로 직업교육 등 구체적인 교육 지원 내용을 토대로 특수교육이 지원됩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요 며칠 계속 포근하더니 오늘은 다시 추위가 몰려왔습니다. 하루 만에 기온이 뚝 떨어져 오늘 아침에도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떨어졌는데요. 오늘 한낮 기온도 겨우 영상권에 오르는 데 그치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추위의 기세가 더 강해지겠습니다. 내일 출근길에는 옷 든든히 입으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당진 지역은 영하 7도 보이면서 최고 기온은 0도에서 머무르겠습니다. 천안과 세종 지역 영하 8도에서 낮 기온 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청양 지역 영하 9도까지 내려가면서 낮에는 최고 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룡과 공주 지역 영하 10도까지 내려가겠고 낮 기온 2도 보이면서 하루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강풍과 함께 꽤 추운 날씨 보이고 있는데요. 두꺼운 옷차림에 어깨가 잔뜩 움츠러들었습니다. 이번 주는 추위가 변덕을 좀 부리겠는데요. 일단 오늘 날씨부터 보면 맑은 하늘 보이면서 낮에도 춥겠습니다. 내일부터는 평년 수준을 회복했다가 토요일 아침 다시 반짝 춥겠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감기지수 높음 보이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